예, 비행시간이 그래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 국내선은 지금 꽉 찼습니다. 10,000원이고요. 근데 반해서 국제선 한번 보겠습니다. 국제선은 예, 그렇게 많지 않고 좀 한산합니다. 조금 전에 일본에서 단체로 오신 관광객분들이 이렇게 모여 계시는데요. 어쨌든 많이 한산하네요. <laughs> 오늘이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저께 제가 바이오 정보 등록에 관해서 설명을 못 드리고 한 10분 걸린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모바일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요즘 젊은 분들은 잘 하시는데 조금 <laughs> 연식이 있으신 분들은 좀 힘들거든요. 이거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입장하실 때 아주 편합니다. 여기 보시면 좌우측이 있는데요. 좌측은 바이오 생체 인증이고요. 우측은 보십시오. 줄 서서 들어가야 됩니다. 차이가 나죠? 지금은 세계 7대 자연경관입니다. 유네스코 지정된 거죠. 자, 맨 처음에 여기 나오는 것이 제주입니다. 그 다음 브라질 아마존이고요. 세 번째가 브라질 하롱베이입니다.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 이과수 폭포고요. 그 다음 인도네시아 코모도입니다. 필리핀 지하강이고요. 일곱 번째가 남아프리카 공화국 테이블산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탑승구 위에 올라오시면 전망대입니다. 운영시간이 5시부터 22시까지는 와, 벌써 막 더운 기운이 느껴집니다. 야, 정말 덥네요. 전망대 전에 <laughs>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주국제공항이 저기 맨 위에 있죠, 그죠? 가운데 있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한라산이 딱 가운데 있네요. 예, 이게 제주도가 자세히 보시면 거의 타원형입니다. 둥근 형태가 아니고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또 정말 덥네요. 아찌 하는 거 보니까 일본 분이네, 옆에 분. <laughs> 아찌 합니다. 덥단 말입니다. <laughs> 그 정도는 아시겠죠? 네. 야, 여기가 뭐 일단 계단 올라가 봐요. 이 계단 올라오니까 조금 낫네요. 잘 보입니다. 자, 이리고 합니다. Departure 하고 있습니다. 웅장한 소리를 내면서, 네, 드디어 이루겠습니다. Have a nice trip. 아, 여기는 바람이 좀 부네요. 네. 여기 우리 자랑스러운 칼이 있습니다. 대한항공이 앞에 보이죠? 자, 우리 신재생 에너지 보고 추자도가 <laughs> 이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Hello 제주. 여기까지입니다. 아, 2층에 또 한 곳의 푸드코트입니다. PLE Eating이라고 되어 있네요. 라운지고요. 자, 먼저 소담 반상입니다. 낙지 돌솥 비빔밥, 김치전 반상, 언양불고기 반상 16,000원이네요.
자, 그 다음 오색 면전입니다. 메뉴입니다. 장칼국수 왕만두 세트고요. 12,500원. 물냉면 왕만두 세트가 11,000원이고요. 비빔냉면 왕만두 세트가 11,500원. 왕만두가 두 개씩 나오네요. 진주, 전주가 냉면이 유명한데요. 제주 냉면은 아직 못 먹어봤습니다. 제주 돼지 김치찌개 떡갈비 반상이네요. 15,000원. 아주 깔끔하게 나오네요. 예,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 정도면. 해물 순두부찌개는 11,000원이고요. 이 공항에서 이 정도 가격은 아주 착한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호호카츠라고 되어 있네요. 호호 스페셜 세트가 16,000원이고요. 그 다음 꼬치 어묵 우동이 8,500원. 자, 그 다음에 한 스푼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는 라면 메뉴네요. 라면에 주먹밥이 들어가 있습니다. 겨우 주먹밥 떡볶이 세트가 9,500원이네요. <laughs> 예, 양식도 한번 찍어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한식만 먹고 살 수는 없죠. 저 같은 경우는 한식만 먹어도 됩니다만 젊은 분들은 또 다르죠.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바깥에 써 있는데 향기가 벌써 다릅니다. 기름 냄새가 아주 예쁘게 나고 있습니다. 네. 크리스피 치킨 버거 6,800원까지입니다. 레귤러 사이즈. 자, 그 옆에는 1950년 에어 차이나라고 되어 있네요. 한번 가볼까요? 1950 되어 있고요. Chinese Restaurant Air China 1950. 새우 볶음밥 12,000원이고요. 마파 두부가 10,000원입니다. 군만두 6피스가 7,000원. 짬뽕하고 볶음밥이 13,000원이고요. 우측에 가보면 짜장면하고 만두 3피스가 12,000원이요. 짜장면 단독은 9,500원입니다. 누룽지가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 11,000원이네요.